2021년 10월 25일 이슈체크입니다. 세계적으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 방탄소년단, 그 화제성만큼이나 그들의 명성을 악용하는 일부 악덕 세력들이 등장하면서 이름에 먹칠을 하고 있는데요. 방탄소년단의 화보 촬영을 빌미로 투자금을 가로챈 일당이 재판에서 대부분 혐의를 인정하면서 비난을 사고 있습니다. 이 내용 이슈체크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심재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2018년이었죠. 방탄소년단의 화보 제작을 미끼로 사기 행각을 벌였던 일당이 붙잡히면서 세간의 이슈가 된 바 있습니다. 그들의 두 번째 공판이 진행됐다고요.
네, 제주지법 형사 2부는 사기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A씨와 유사수신 행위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B씨, D씨에 대한 두 번째 공판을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방탄소년단 화보를 제작하는 데 투자하면 고수익을 보장해주겠다며 109억 원의 투자금을 가로챈 혐의를 받는데요. 이번 재판에서 혐의 대부분을 인정했습니다.
A씨 일당은 세계적인 인기를 얻으며 국위선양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방탄소년단의 화보를 미끼로 사기 행각을 벌인 거죠. 이 자세한 내막 좀 설명해 주시죠.
네, A씨 등은 2018년 5월부터 지난해 7월까지 수출용 BTS 화보 제작에 투자하면 고수익을 보장해주겠다고 속여 투자금을 편취한 혐의를 받습니다. 검찰 공소 사실에 따르면 A씨는 제주에 있는 모 투자회사 대표로 BTS 화보 제작 사업에 투자하면 원금 보장은 물론 3개월마다 30%의 수익금을 지급하겠다고 피해자들을 현혹했습니다.
워낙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이름을 악용한 만큼 사실 피해 금액도 상당하다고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입니까?
네, 회사 고문을 맡은 B씨는 투자 유치금의 3%, 회사 팀장인 C씨와 이사 D씨는 투자 유치금의 5%를 각각 지급받는 조건으로 투자자를 모집했습니다. 이 기간 이들 피고인은 피해자 72명으로부터 109억 원을 받아 챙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09억 원이요. 그렇게 막대한 투자금을 받아 챙기고서 결국 화보 제작이 없었다 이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A씨는 BTS 화보를 제작하거나 제작에 투자를 한 사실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씨는 심지어 BTS 화보를 제작할 권한조차 없었는데요. 심지어 A씨는 투자를 받은 돈을 자신의 직원 월급으로 사용하거나 위험 부담이 큰 주식의 투자에 탕진했고, 또 피해자들에게 수익금은커녕 원금을 돌려줄 능력도 없어 일명 돌려막기를 하는 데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투자자를 곤경에 빠뜨린 사건. 오늘 두 번째 재판이 열린 건데 A씨 일당이 혐의를 드디어 인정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재판에서 이들 피고인들은 대부분 자신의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다만 B씨 측은 조금 다른 입장을 내놨습니다.
다른 입장이요. 어떤 입장이죠?
네, B씨 측 변호인은 B씨는 2018년 5월 A씨에게 속아 화보 제작에 투자한 피해자라며 문제의 투자회사에서 고문을 맡거나 이 회사에 근무하며 투자자를 모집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B씨가 A씨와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로 회사에 놀러가기도 하고 같이 밥도 먹는 과정에서 고문이라 불린 적은 있다며 공소장에 B씨가 모집했다고 명시된 피해자 한 명도 A씨가 보험 설계사를 소개해달라고 해줬을 뿐 다른 위법한 행위를 한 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네, 세계 정상에 서며 대한민국의 이름을 빛내고 있는 K문화, 특히 방탄소년단의 인기는 연일 진기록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이를 악용해 이익을 취하려는 세력들도 등장하면서 크고 작은 피해를 입히고 있는데요. 화보 촬영을 빌미로 109억 원을 가로챈 일당들에 대한 세 번째 공판은 오늘 12월 6일 오후 3시 30분에 이뤄질 예정입니다. 사법부의 올바른 판단이 요구됩니다. 이상 이슈체크였습니다.